에이메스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. 내 추측이 맞다면. 에이메스, 오늘도 밖에서 스노우 플러프 실드를 괴롭힌 거예요? 방금 에이메스를 보고 급하게 도망가던데요? 이러다간 빙원의 골목대장이 되겠어요. 문제는 다 풀었나요? 곧 입학할 텐데 게임하는 시간을 좀 줄이는 게 어때요?
<laughs> 그 애들은 저랑 노는 걸 좋아해요. 열심히 기어와서 저랑 놀다가 가버린 거라고요. 문제는 <clears throat> 맞다! 저번에 저랑 스플래스타즈 한 판 더 한다고 약속했었죠? 꼭 지켜야 돼요. 그치만 오늘은 저번에 그 종이접기부터 배우고 싶은데 그래도 돼요?
저번이라면 종이 비행기 말인가요?
네! 제가 접은 건 맨날 조금만 날다가 떨어진단 말이에요. 어떻게 해야 그렇게 멀리 나는 거예요?
<laughs> 저만의 비법이 있거든요. 가르쳐 줄 수는 있지만 우선은 문제부터 다 풀고 같이 접기로 해요. 어때요?
좋아요. 약속하는 거예요?
좋아요. 약속해요.
어떻게 말해줘야 될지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결국 어렸을 때 어느 날 침대에서 일어나 보니 갑자기 부모님의 웃음소리가 기억나지 않았어요. 목소리, 얼굴, 온기. 그분들의 존재 자체가 보이드 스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사라진 거예요. 그리고 두 분을 잊어버렸다는 사실마저 점차 제 기억 속에서 흐려져 갔죠. 전 너무 무서웠어요. 전 어떻게 해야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몰랐어요. 단지 어떻게든 그 손발이 차갑게 식는 듯한 감각을 떼어내야만 한다고 생각했죠. 그래서 홀로 비아토르 숲에서 뛰쳐나와 연동 중추에 숨어 빙원까지 온 거예요. 저희 부모님은 외부에서 온 연구원과 로야인이었어요. 오랫동안 빙원에 주둔하며 보이드 스톰을 연구하셨죠. 두 분과 함께 살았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길이 전혀 기억나지 않았어요. 오랜 시간 비틀거리며 걸어다닌 끝에 도착한 곳이 이 긴농가미역 근처였던 거예요.
이젠 괜찮아요.